12비트 영상을 보다가 8비트 영상을 보면 원빈을 보다가 내 모습을 봤을 때만큼 충격. 오늘은 R5C를 사용해본 첫인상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카입니다. 저희 팀 이고에서 캐논 R5C를 먼저 사용해볼 기회가 생겨서 현장 투입과 동시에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이제 소비자급 카메라들이 8비트의 컬러 depth를 가지다가 이제 주류 시장이 10비트로 넘어왔습니다. 감독 겸 colorist로 일하면서 항상 느끼는 것은 그 높은 컬러 depth를 가진 그런 소위 이른바 비싼 카메라들 footage를 보다 보면 이제 컬러 작업할 때의 그 유연함, 그 footage 자체가 가진 그 컬러 밀도의 그 질감, 그게 너무 좋다는 거죠. 그런 와중에 캐논 카메라는 R5C가 나오면서 실제적으로 12비트로 무제한 촬영이 되는 12비트 body가 된 거죠. R5도 가능하긴 했지만 이제 무제한 촬영이 안 됐었기 때문에 이 R5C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해상도도 그렇고요. 특히 캐논의 컬러는 기본적으로 맑고 피부톤이 좋아서 누구나 쉽게 작업하기가 좋습니다. 이에 추가적으로 12비트 컬러 depth는 날개를 달아준 꼴이죠. 다른 카메라와 매치시켜서 작업하기에도 좋고 여러가지 룩을 아름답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해상도 같은 경우도 8K가 뻥 해상도가 아니라 정말 선예도가 깔끔하고 선명한 느낌이라서 더욱 매력적입니다. 보다 자세한 12비트 footage 비교는 R5C로 더 많은 촬영본을 만질 기회가 오면 그때 진행을 해보고 싶네요. 12비트의 8K 영상을 고속 프레임으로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 8K 60프레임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외부 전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를 촬영하실 분들은 보조 배터리를 주머니에 넣거나 케이지를 껴서 사용해야 되는 것은 거의 필수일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앞서 제가 12비트에 찬사를 보냈지만 사실 4K 10비트 영상도 좋아졌습니다. 4K 10비트 촬영용 캐논 XF AVC 코덱 옵션이 추가되었고요. R5에서는 4K 120프레임 고속 프레임 촬영 시에 오디오가 녹음되지 않았는데 R5C에서는 이제 가능해졌습니다. 전반적으로 R5C는 oversampling해서 4K로 만드는 방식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사진도 찍히는 뛰어난 영상용 카메라가 된 그런 느낌입니다.
첫인상이라서 제가 더 많은 사용을 해보고 더 아쉬운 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R5C에서 가장 아쉬운 점은 총 3가지입니다. 먼저 짧은 배터리 사용 시간입니다. 무제한 촬영이 되기 시작하면서 펜이 달렸는데 이제 R5 때보다 이 때문에 굉장히 짧은 배터리 사용 시간을 가지게 된 것 같은데요. 따라서 배터리를 많이 들고 다니거나 8K 60프레임 촬영을 위해서는 배터리를 거치해서 사용하는 식으로 극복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또한 손떨방이 빠져서 run and gun shooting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R5가 여전히 좀 더 유리한 카메라라고 생각이 됩니다. 짧게 끊어서 촬영하는 방식을 선호하시거나 손떨방이 중요한 촬영에서는 여전히 R5가 더 매력적이에요. 하지만 보통의 카메라 회사들의 시네마 라인들은 손떨림 방지 기능을 원래 넣지 않죠. 짐벌 촬영 등을 하시거나 이럴 경우에도 손떨림 방지 기능을 끄고 사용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는 큰 문제까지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AF이죠. 이 역시도 R5가 좀 더 좋은 AF를 가지고 있습니다. 웹드라마 현장, 인터뷰, 아니면 광고 영상 등 거치해서 촬영하는 현장이 많은 곳에서는 R5C의 이 세 가지 점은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잊어먹을 뻔했는데 마이크로 HDMI도 여전한 건 매우 슬픈 일이네요. 현재 캐논 카메라로는 저는 R5와 R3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둘 다 매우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R5C도 또 기회가 되면 좀 더 자세히 만져보고 다뤄보고 싶네요. R5C의 시네마틱 영상 리뷰는 저희 팀 소속 김비디오님 채널에서, R5C에 관한 보다 자세한 프리뷰는 로켓펀치님의 리뷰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전 이만 물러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로바.